파운데이션, 어떤 도구로 바르는 게 좋을까요? 한 종류의 파운데이션을 다양한 도구들로 발라봤습니다. 가장 먼저 손! 일단 얼굴에 적정량을 도포한 뒤에 세 번째, 네 번째 손가락을 사용해서 톡톡 두드려가면서 밀착시켜주세요. 손의 온열감 때문에 피부에 쉽게 밀착되지만 살짝 두껍게 발려요. 손자국이 날 수 있으니까 잘 두드려 발라주는 게 좋습니다. 이런 리퀴드 타입보다는 고체 파운데이션 바를 때 더 유용해요. 다음은 쿠션 퍼프예요. 마찬가지로 얼굴에 바르고 싶은 만큼 도포해주세요. 쿠션 퍼프는 파운데이션 흡수량이 적어서 바로 두드려줘도 금방 퍼지는데요. 팡팡 두드리기보다는 살짝 눌러준다는 느낌으로 잘 펴주세요. 손으로 바를 때보다는 더 얇고 고르게 발리는 장점이 있어요. 다만 코 주변 같은 모공 부위는 잘 눌러줘야 커버가 되니까 신경 써주세요. 메이크업 스펀지는 다양한 모양이 있는데요. 얘들은 파데를 많이 먹기 때문에 얼굴에 손으로 미리 충분히 도포를 해둡니다. 그리고 손에 남은 양을 스펀지에다가 묻혀주세요. 살짝 건드려준다는 느낌으로 가볍게 터치해가면서 균일하게 만들어줍니다. 이마나 얼굴 외곽은 깨끗한 부분으로 그라데이션 해주듯 퍼뜨려주면 돼요. 각이 져 있어서 피부의 다양한 굴곡을 커버할 수가 있어요. 다음은 물먹임 뷰티 블렌더예요. 촉촉함도 줄 수 있고 도구가 파데를 먹는 양도 적어서 일석이조예요. 넓은 면으로 먼저 얼굴 전체에 고르게 펴주고 뾰족한 면으로 섬세하게 두드려주면 됩니다. 지금 같은 파운데이션을 사용하고 있는데 이렇게 발랐을 때가 제일 촉촉해요. 밀착력도 꽤 좋은 편인데 커버력은 살짝 떨어질 수가 있어요. 다음은 일반 메이크업 brush인데요. 사용하기 제일 어려워하시는 도구예요. 파운데이션을 충분히 고르게 brush에 묻혀주는 게 중요한데요. 손에 힘을 빼고 피부결을 따라서 터치하듯이 도포해주면 됩니다. brush는 모공이나 섬세한 요철을 쉽게 커버할 수 있는 게 최대 장점이에요. 만약에 붓자국이 남는다면 납작한 옆부분으로 톡톡 두드려주면 됩니다. 그리고 메이크업 brush 중에 가장 최근에 나온 멀티태스커인데요. 역시나 고르게 묻혀주시는 게 중요하고 뭉치는 부분이 없도록 해주세요. brush의 단점을 보완해서 쉽게 바를 수 있게 나왔는데요. 한 번에 많은 면적을 커버할 수가 있어서 빠르게 베이스 메이크업이 가능해요. 역시나 brush 특성상 붓자국이 살짝 남는데요. 마무리는 옆쪽 모서리로 살짝 쓸어주듯이 고르게 정리해주세요. 메이크업 brush로 발랐을 때가 제일 얇고 균일하게 발려요. 이제는 적합한 도구로 섬세한 피부 표현에 도전해보세요.